아침 일곱 시 반. 아기 강아지를 입양했다면 일찍 눈뜨고 해야 할 일이 있다. 그건 바로 뜨거운 백 도 물에 사료 불리기이다. 오 분 정도 불리면 이렇게 된다. 남은 물만 쭈르르르 버려주고 메론이 밥그릇에 옮겨준다.
메론이 밥 먹자. 빠빠빠빠빠. 앉아, 앉아. 그런 그런 건 모르겠지 아직은. 응. 아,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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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아기라 그런지 헐레벌떡 폭풍 흡입한다. 내 자식 밥 잘 먹는 거 보는 행복을 오늘 터득했다. 메론이는 지금 영 점 구 킬로그램으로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사십오 그램의 사료를 네 번에 나눠서 주면 된다. 즉, 한 번 줄 때 십일 그램 정도 주는 것이며 대략 성인 숟가락으로 두 스푼이다. 이건 사료마다 다르기에 미니 저울이 있으면 좋다. 유치가 어느 정도 나오는 삼 개월쯤부터 안 불려줘도 된다.
발을 왜 담그냐 물에다가. 응? 맛있어? 맛있어? 다 먹었어? 다 먹었죠? 먹었죠?